우리 같이 인사합시다. 전도 갑시다. 오늘 성가대 가사처럼 전도할 이유가 없다면은 이 땅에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우리 바른 신앙 구축이라는 제목을 같이 보겠습니다. 신앙을 어떻게 구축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틀리게 구축을 하면은 틀린 열매를 맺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르게 신앙을 구축하면 바른 열매를 맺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우리나라 그 속담에도 팥 심은 데 팥 나고 콩 심은 데 콩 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바른 신앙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 틀린 신앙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다음에 쓸데없는 것은 다 버려야 되겠죠. 폐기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좋은 신앙은 따로 이렇게 선별해서 더 이렇게 잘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신앙을 정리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특별히 새신자 같은 경우는요, 복음 이전에 들어온 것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역자들이 좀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틀린 신앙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 조심해라. 조심해라. 몇 번 당부하죠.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신앙의 특징이 뭐냐면 외식하는 신앙입니다. 외식. 외식하는 자들아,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외식이 뭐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복음의 사람은 사람들을 별로 신경 안 쓰잖아요. 그죠? 복음의 사람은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그걸 위해서 신앙생활 하잖아요. 근데 바리새인은 뭐냐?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옷 긴 거, 그죠? 그 다음에 거룩한 척, 그 다음에 나름 금식하고 있다 해서 얼굴 다 확 잔뜩 바르고 사람들 앞에서 굉장히 이렇게 측은한 척 이렇게 자꾸 사람들한테 뭔가를 나타내려고 그런 신앙생활 하지 마라. <clears throat> 뭐가 빠졌냐?
복음만 빠진 거예요. 그 자체가 나쁜 거 아닙니다. 그 그릇이잖아요. 그죠? 아, 중요한 일 앞에 금식한다. 좋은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아무데나 막 가는 게 아니라 가지 말아야 할 때 딱딱 이렇게 해가지고 안 가고. 좋은 신앙이에요. 그런데 못 빠지면, 이게 복음 빠지면 이게 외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예요. 사회생활 필요하잖아요. 또 여러 사람 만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복음 빠지고 세상으로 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점점 세속화되는 거예요. 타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두개인입니다. 그래서 외식으로 따지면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똑같아요. 한 사람은 교회 안에서 거룩한 척 하는 거고, 사두개인들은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냥 신앙을 잃어버리는 거고, 두 사람 다 뭐가 빠져서 문제냐면 이 복음이 빠져서. 복음 가진 사람은 애굽도 가야죠. 그래서 애굽 복음화 해야지. 로마도 가야지. 로마 복음화 해야지. 그죠? 복음 빠지면 이게 이제 문제예요. 복음 빠지고 교회 안에 있으면 거룩한 척 하잖아요. 율법적이고 종교적으로 되는 거예요. 종교화라고 그럽니다. 그걸 갖다. 진짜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힘이 줬는지도 몰라. 그래서 주님이 그거 따라가지 말고 그 누룩이다. 왜냐하면 자신도 망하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한다. 다른 하나님 나라의 문을 가로막게 된다. 사람들이 보고 그 사람 보고 시험 든다니까. 그게 참 많아요. 그래서 전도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그 바른 신앙을 하니까 오직 그리스도 하면서 형식이 없으니까 문제가 또 되잖아요. 그죠? 그죠? 형식을 갖추되 복음이 그 안에 가득 들어야 돼. 그걸 말하는 거예요. 복음적인 신앙생활. 다른 말로 하면 복음하니까 기도원에만 들어가. 왜 그냥 사회를 놓쳐서 그래. 그것도 올바른 신앙이 아니야. 복음 가진 사람은 사회에 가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는데 복음을 놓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많은 사람을 뒤집는 거야. 변화시키는 거야. 사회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두 번째, 주님이 제자들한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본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말하는 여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선지자의 하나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엘리야처럼 보인 거예요. 그리스도로 보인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문제야. 그죠? 다른 막 신비주의, 능력. 사람들이 홀깃하잖아요. 어디 와서 막 자꾸 물어보고 그 사람한테 막 기도받으려고 하잖아요. 거기는요, 그리스도가 약화돼 버려요. 마치 천주교에서 마리아 막 자꾸 높이니까 그리스도가 약화돼 버려가지고 나중에 종교화되는 것처럼 그렇게 돼버립니다. 신비주의로 흘러갑니다.
사회운동하는 사람들 세례 요한 비슷해요. 막 정의 부르짖잖아요. 근데 복음이 약하면 어떻게 되냐? 원래 보면은 완전히 뭐 공산주의 뭐 사상주의에 빠져버려요. 복음 하나도 없어. 원래 보면 정치 그 자리 하나 하려고 얼마나 들으면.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예레미야는 박애주의, 그죠? 뭐 자선사업도 하고 막. 그게 다 부닥한 말이 아니에요. 복음이 빠지면요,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억지로 자선사업을 해서. 처음에는 막 사랑으로 막 구제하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지쳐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막 복지시설 이런 문제가 터지는 이유가 왜 그러냐. 그래서 그런 겁니다. 복음 빠지면 안 돼요. 이런 신앙. 그죠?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은 확신입니다. 확신. 그죠? 분명한 신앙을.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여기에 대한 확실한 신앙을 가져야 돼요. 확실한. 그죠? 그거 가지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거 가지고, 그죠? 정말 영적인 비밀을 드리고. 그래서 이 바른 신앙이 구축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신앙이 열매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산다. 바른 신앙을 해야 돼. 우리 자녀를 위해서 한다. 바르게 해야 돼. 나를 위해서는 적당히 하고 갈 수도 그렇잖아요. 그냥 뭐 그렇게 살다 갔는가 보다. 근데 우리 자녀가 보고 자라. 우리 자녀는 제일 먼저 부모를 보거든. 그대로 닮아가. 그래서요, 껍데기 신앙 만들어 놓으면은 나는 적당하니 예수님 영접했으니까 갈지 몰라도 우리 자녀는 그 껍데기만 남게 돼버리는 거예요. 알맹이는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어느 날 완전히 이상 이교, 완전히 종교로 가버린다니까. 그래서 바르게. 자, 바르게 그러면 신앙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주님이 신앙의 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그런 신앙의 터. 신앙의 터를 구축해라. 신앙의 터를. 어떤 신앙이냐? 바른 신앙의 터를 구축해라. 바른 신앙의 터를. 예수님 누굽니까? 구원자입니다. 그분이 나의 주시오. 그죠? 예수님 누구예요? 구원자예요. 나를 구원하러 오신 거야.
병 고치러 온 게 아니라니까. 그죠? 뭐 문사 뭐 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를 갖다가 창세기 3장 저주 아래서 구원하러 오신 분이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예요. 종교 창시자가 아니라니까. 세상에 종교 얼마나 많은데 거기다 또 하나 플러스 해가지고 사람들 막 괴롭히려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종교에서 답이 없단 말이에요. 구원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구원자를 보내신 거예요. 구원자. 이분이 구원자라는 증거가 뭐냐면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은 사역을 말해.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구원자란 증거가 뭐냐? 그리스도의 사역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사역을. 그죠? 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우리의 죄값을 지불했잖아요. 제사장. 어떤 종교 창시자가 온 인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 그런 말이 있습니까? 다 자기 살 만큼 살다 갔지. 그러잖아요. 80, 90까지 다 살다 갔잖아요. 심지어 저 문선명도 다 살다 가고 소태산도 다 자기 살다 만큼 살다 갔어. 구원자 아니야. 저는 제사장 온 인류 죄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값을 지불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을 갖다 죄 가운데 빠뜨린 장본인이 여전히 살아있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살아있잖아요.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단의 권세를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뭘로 오셨냐? 만왕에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꺾어버려요. 사단의 권세를 꺾어버려요. 이 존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없어지거나 그 다음에 뭐 쫓아냈으니까 나가서 안 들어오고 그런 존재가 영이기 때문에 어디나 통과해. 우리 육신도 통과하고 우리 마음도 통과하고 다 통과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붙잡은 사람 앞에서는, 그 믿음 앞에서는 꼼짝을 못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영접하잖아요. 사단이 꼼짝을 못해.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이 왕의 권세를 가지고 내 안에 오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단, 귀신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아니, 그렇잖아요. 내가 권세가 있는데. 그러잖아요. 아니, 내가 어린이다. 어린아이가 와서 저기 뭐야, 건든다고 해서 놀래고 막 그렇습니까? 겁이 나고 막 그렇습니까? 그러잖아요. 어마어마한 주님의 권세가 내게 있는데. 그 왕을 하셨. 다 끝내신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문제가 왔잖아요. 생명의 그리스도 하나님 떠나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 떠나서, 영광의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의 말도 저주 재앙 가운데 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운명 가운데 빠져 있는 거예요. 자기 한계 가운데 빠져 있어요. 죄 가운데 빠져 있어요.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원래 우리 인간이 원래 형상 회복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자리로 돌아가면 되잖아요. 지금 집 나간 아이가 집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거든. 그러잖아요. 아니, 엄마 품을 떠나서 맨날 이상한 친구 만나가지고 괴로움 당하다가 회복되는 길이 뭐냐? 다른 거 없어요. 부모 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만나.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시고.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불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영원히 꺾어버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자기 몸을 씻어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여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주님이 뭐라고 하냐? 다 이루었다. 그게 복음이요. 주님이 다 끝내신 거, 그게 복음이요. 뭐를? 모든 문제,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를 다 끝냈다 그 말이야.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뭘 받아요? 구원을 받게 돼요. 구원을 받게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러는 거예요. 구원만 받는 정도가 아니에요. 거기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라고 말이에요. 말 그대로 하나님이야. 제2위 하나님. 그럼 우리가 하나님 그러면 어떤 하나님이 생각나요? 생명의 하나님. 그죠? 의롭게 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 하나님이 말씀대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 그런다. 근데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이 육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습니다. 그 충만하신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셔가지고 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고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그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의 능력이 같이 임하고 영광의 하나님이 성전 삼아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겁니다. 그걸 갖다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걸 갖다 믿음을 교회 다녀서 구원받는다 그 말이 아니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모셔 내릴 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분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나는 이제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나는 주님 모시고 남은 생에 살다 가기를 원합니다. 그걸 갖다 영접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현장에서 이걸 잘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 전도자 아닙니까? 현장에서. 교회 나와라. 이거 할 거 없어. 아, 생명이 살아남으면 교회 나가지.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시간에 뭐 하겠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정확하려야 돼. 그 다음에 그 그리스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다. 우리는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완전한 축복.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신앙의 터를 어떻게 구축하냐? 오직이다. 오직 예수자. 그게 바른 터에 구축한 거야. 오직 예수다. 그렇게 되면은 오늘 주님 뭐라고 하냐면은 따라오는 축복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이 축복을 어떻게 누리느냐? 그게 이제 바른 신앙을 구축하는, 세워가는 또 신앙생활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 내가 이 반석 위에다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이 전도운동이 교회 세우는 운동입니다. 전도를 통해서 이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면은 그 사람이 바로 교회인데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 반석에 대해 교회를 세운다. 그런데 자꾸 이 틀린 신앙을 전하면 어떻게 돼요? 같이 망하고 같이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가게 막는 꼴이야. 그 하나님 막 예수님이 막 아주 진노하신 거야. 바리새인 왕이 독사의 새끼들아. 아, 너희만 안 들어가면 좋은데 너희가 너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만드냐. 아주 책망을 하신 거예요. 왜냐? 다른 복음 전하니까. 복음도 아니야. 완전 종교야, 종교. 그래서 오늘날 종교가 윤리적으로나 이런 거 철학적으로 굉장히 깊이도 있고 좋은 그러한 영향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을 운명에서 건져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교 믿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오해를 해서 제가 알지만 그분들이 궁극적으로 찾고자 하는 게 구원인데 평생 구원 찾다 가거든. 그렇게 속인 게 누구냐? 그게 사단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종교가 그런 게 아니라 종교를 통해서 사단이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죠. 전도운동. 그래서 사람들이 길이 뭐냐면 전도운동밖에 없어요. 어디서? 여러분 현장에서. 현장에서 여러분이요, 전도운동 피잖아요. 그게 바로 교회 세우는 길입니다. 이걸 제일 싫어하는 게 누구냐? 사단입니다. 나의 약한 부분을 너무 잘 알아. 우리 가정의 약한 부분 너무 잘 알아. 그 다음에 거기 현장에 복음 드려야 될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너무 잘 알아가지고 자꾸 복음 못 듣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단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니 그랬어요. 절대 전도자 막지 못합니다. 이 복음 운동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가면 복음화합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현장 살려냅니다. 근데 문제 오면 자꾸 막 스스로 위축되는데 그럴 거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뭘 주냐면 천국 열쇠를 주죠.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 사람이요, 전도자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 옵니다. 이 세 가지 축복을 주신 거예요. 간단한 세 가지 준 겁니다. 전도 운동을 통해서 내가 세계 복음하겠다. 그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가는 길에 사단이 공격할 거야. 걱정하지 마라. 뭐 하면 되느냐? 기도해라. 내가 역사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 완전한 축복 줬는데 베드로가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도 또 우리하고 같은 그런 거예요. 우리도 그런 생각할 수 있죠. 그래요? 될 수 있으면 문제 사건 없이 그냥 편안하니만. 어떻게 보면 아니라니 그냥 대충 이렇게 살다 가기를 원하잖아요. 베드로가 그 얘기한 거예요. 그런 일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겠다. 그랬더니 아, 그런 거야. 그때 주님이 한마디 딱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 안 하는구나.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그러잖아요. 막 일 않고 그냥 밥 먹고 그다음에 놀다가 그죠? 좋은 날에 봄날에 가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현장은 다 죽어가고 있어요. 영혼들이. 사단이 완전 짓밟고 있어. 가정이 막 그것 때문에 완전히 와장창 다 깨지고 있어. 그런데 나 혼자 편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 주님은 그게 아니다 얘기하고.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장은 다 죽어가고 있다. 추수할 일꾼이 없어서 다 죽어가고 있다. 살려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일을 얘기한 겁니다. 바른 신앙이 구축하려고 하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여러분이 딱 목표를 정해야 돼요. 내가 좀 욕을 먹더라도 복음 전해야 되겠다. 내가 바쁘지만 잠깐 틈을 내서라도 답을 줘야 되겠다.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이런 하나님 나라 일을 생각해야 돼요. 그걸 갖다가 주님 뭐냐면 자기 부인을 간 거예요. 자꾸 나는 아니라고 편안한 것만 좋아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지 말고 영혼을 품고 기도하라 그 말이죠. 그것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가 있어. 때로는 욕을 먹을 수 있어. 욕 먹어도 좋다. 주를 위해서라면 욕 먹어도 좋다. 그게 자기 십자가야. 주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우리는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때로는 욕을 먹고 때로는 손해를 갈 수가 있다니까. 그걸 감수하겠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 그 헌신이 있어야 돼. 그걸 십자가라고 그러는 거야. 십자가. 신앙생활 막 엉뚱하게 이상하게 해놓고 막 남편이 막 뭐라 하니까 그걸 갖다 십자가라고 유 목사님 그런 얘기 한번 하잖아요. 그게 십자가 아니라 정말 현장의 영혼을 살리려고 복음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돕는데 사단이 공격을 해가지고 부추겨가지고 막 공격을 당할 수도 있다. 개의치 말라고 말이죠. 주님 뭐라느냐? 나와 아버지 영광.
영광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27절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니. 그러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가장 뗄 수 없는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그 다음에 나의 현장. 1차로 품어야 될 세 가지 현장입니다. 내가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나의 가정이 살아야 된다. 그리고 나의 현장이 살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살고 가정이 사는 사람은 현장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뗄 수가 없어요. 거기에서 바른 신앙을 구축해 나가세요. 거기서 조용하니 하나님 나라 누리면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바른 신앙을 구축하려면 나의 현장에서 작은 시작을 하세요. 작은 시작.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그림은 크게 그려야 되겠죠. 이 현장 살리고 앞으로 세계 하나님 문 열어주시면 세계 복음한다. 그런데 시작은 작은 시작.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살아나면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 살려요. 이게 확산되는 겁니다. 살릴 때 우리 최근에 집사님 농장 보니까 3년 걸린 것 같아요. 첫 수확하는데 나무 심어가지고 바로 그 다음에 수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나무도 안 자라고 이 수확도 떨어지고 3년 동안 막 계속 따버리더라고요. 제가 봄에 포도나무를 하나 시장에서 포도나무 하나 심어보고 싶더라고요. 성경에 포도나무 비유가 자꾸 나오니까. 그래서 하나 사다 심었는데 그 사람이 팔면서 그래요. 올해 포도가 연대 나무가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나오는데 그거 다 따버리라는 거야. 왜 그러냐? 그거 놔두면 뿌리가 깊이 안 뻗는다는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 부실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치는 무조건 다 따라는 거야. 그래서 땄더니 막 이게 막 가지가 얼마나 뻗어나가는지. 근데 그게 이제 그 가지에서 햇빛을 받아 영양분 축적한 게 다 뿌리로 가는 거라. 그럼 이제 내년에 이제 그게 포도 열매 맺는데 다 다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사역을 할 때 그냥 한두 번 이렇게 메시지 줘가지고 막 충격 줘가지고 막 잡아 끌려고 하지 말고 마치 엄마가 아이 키우듯이 차근차근 줘야 돼요. 그게 예수님은 3년 걸린 겁니다.
그죠? 세우는데. 저와 여러분도 거의 그 정도 세워져야 돼요. 한 3년 이상 한 사람을, 그 다음에 연결된 사람을 도와줘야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진짜 전도자. 맞다. 이 답 나와요. 그래서 전도 이 운동은 항상 지속하려고 해야 돼요. 지속해야 돼요. 쉽게 갔다 맞다 그러면 안 돼요. 꾸준히 지속하는 거야. 그러면 지속의 비밀. 어떻게 지속하느냐? 다 똑같아요. 몇 번 하다가 말 안 들으면 아, 그만두고 싶고. 그죠? 이게 막 제대로 따라와 있는데 안 따라오면 에휴, 이거 아닌가 봐. 그만두고 싶고 막 그런 생각 들거든요. 지속하는 비밀이 뭐냐? 내가 어떤 축복 받았는지. 그죠? 내가 어떤 축복 받았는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주님을 모셨는지. 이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자녀라. 믿고 뭐냐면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믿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이 이 사람 붙인 이유가 있다. 이렇게 믿어야 돼. 그죠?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한테 붙인 이유가 있다. 이걸 믿어야 돼. 우리 가운데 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내가 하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그죠? 그럼 거기 하나님 이유가 있거든. 절대 하나님에는, 하나님 이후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집니다. 정 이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아, 이상하게 만들어. 그죠? 떠나가게 만들어. 그때까지 뭐 하느냐? 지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돼요. 그래야 증인이 돼요. 어떤 증인? 그리스도. 그리스도. 성령께서 역사하잖아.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잖아. 그래서 당신도 하나님 나라 일해라. 증인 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바른 신앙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종교적으로 하는 게 어렵지. 복음 안에서 신앙은 되어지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바른 신앙을 구축하고 오는 축복을 따라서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걸음을 가게 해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바른 신앙의 터를 주님이 분명하게 주셨고 또 우리도 그 안에 세워주셨습니다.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 교회가 세워지는 축복, 사단의 권세를 꺾는 그런 축복, 또 하나님 천국 열쇠 기도응답의 축복을 가지고 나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의 현장의 300 전도운동에 아버지 응답을 보게 하옵시며 이를 통해서 1만 현장 살리는 전도운동 보게 하옵소서. 237 나라 살리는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